예, 제가 오늘 모처럼 일찍 출근을 했는데 키를 안 갖고 왔어요. 키를. <laughs> 키를 안 갖고 와가지고 집에 돌아가야 됩니다. 오늘 침대를 하려고 했는데 집에 가서 영상 편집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다시 갔다가 오기에는, 갔다 와도 시간상으로는 얼마 안 되기는 한데 좀 심리적으로 지금 <laughs> 멘탈이 많이 좀 그래서 돌아가서 컴퓨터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보시는 영상은 제가 예전에 서울보이에 올렸던 건데요. 제가 파주로 작업장을 옮기면서 예전에 문래동에서 다이로 썼던 것들은 다 해체를 해서 왔기 때문에 새로 다이들을 짰습니다. 그래서 그 영상들을 몇 개로 모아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에 포함된 것들은 다용도 수납장하고 공구카트, 그리고 선반입니다. 이 첫 번째 서랍장 같은 경우에는 서랍이 두 개 있는데 일단 부분적으로 스테인을 좀 칠해줬고요. 전자레인지하고 냉장고를 수납할 용도로 제가 짠 겁니다. 서랍 레일은 별도로 사용하지 않았고요. 맨 위에는 드릴 프레스를 놓으려고 했는데 전자레인지를 맨 위에 놓는 걸로 좀 변경을 했고요. 이번 영상은 공구카트 제작 과정인데요. 마찬가지로 일반 합판을 이용했고 중간에 칸막이를 끼우기 위해서 table saw로 칼집을 내주고 격자를 끼웠습니다. 앞전 수납장과 마찬가지로 드릴하고 피스를 이용해서 조립을 했고요. 끌고 다니기 편하게 1.5인치 바퀴도 달아줬습니다.
마지막으로 선반입니다. 테이블소로 재단을 하고요. 목공 본드와 타카를 주로 이용을 해서 조립을 합니다. 양 사이드를 조립을 하고 재단된 선반 부분도 같이 조립을 해줍니다. 선반용 부재가 좀 모자라서 문래동에서 가져온 짜투리 나무들로 추가로 선반을 재단해 줍니다. 해머 드릴을 이용해서 콘크리트 벽에 구멍을 뚫어주고 선반을 고정합니다.